최근 블루칩 이어라 방송에서 송가인의 복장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팬분들이 송가인의 복장에 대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송가인의 복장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송가인의 소속사에 그 책임을 돌리는 의견이 많았으며 송가인의 반응에 실망한 팬들도 있었습니다. 구일 블루칩 이어라 촬영장에서 송가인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송가인의 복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으며 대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송가인은 어깨가 드러나는 짧은 검정색 드레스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이 복장이 방송과 어울리지 않으며 시청자에게 불편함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가인의 소속사에 질문을 했고, 소속사는 송가인의 복장이 팬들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주었다는 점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소속사는 해당 복장이 노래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으며 이에 따라 결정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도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앞으로는 이러한 문제에 더 신경을 쓰겠다고 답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송가인의 능력과 멋진 모습입니다. 우리는 항상 송가인을 응원합니다. 송가인은 과거 어느 겨울 지방 행사에서 의상을 다려입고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밖에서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며 빨리 나오라고 재촉했지만 송가인은 옷을 갈아입고 있었기 때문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나왔지만 많은 사람들의 오해와 불편한 시선 속에서 무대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칠월호 커버스토리에서는 송가인의 성공 비결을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인 가난의 변주곡, 운명을 바꾸다에서는 송가인이 무명 시절 겪었던 어려움을 다뤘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십이 년에 데뷔했지만 이름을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몇 달씩 수입이 없어 먹고 살기도 어려웠고 무명의 시간이 길어지면서 생활고에 직면했습니다. 이때 송가인은 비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매시장에서 재료를 사다가 만든 비녀가 인기를 끌었고 자서전에서도 그 당시의 절박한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송가인은 가요 무대에도 서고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도 나갔습니다. 송가인의 힘은 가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가난은 아이를 철들게 하고 결핍은 채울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송가인은 그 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